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것은 콜레스테롤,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서 어, 이 약을 드시는 분들 유독 아무 관심이 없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요것만큼은 꼭 아셨으면 좋겠다 라는 걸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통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혈압을 재죠. 당뇨약 드시는 분들은 혈당을 재고 당화혈색소를 체크합니다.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을 하죠. 자, 근데 유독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들은 본인이 콜레스테롤 수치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내가 왜 콜레스테롤 약을 먹고 있는지, 내가 콜레스테롤 약을 먹으면서 지금 수치가 어떻게 좋아졌는지, 내가 어떤 수치를 계속 보면서 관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현실 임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 요거 하나, 일반인들도 요거 정도는 알고 계셨으면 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제 콜레스테롤 검사를 하시면요, 총 콜레스테롤, 그 다음에 중성지방, HDL, LDL 이렇게 네 가지 수치가 나옵니다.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보통 일반인들은 총 콜레스테롤 요것만 관심 갖는데요. 뭐 중성지방, HDL 다 하나하나 중요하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 꼽으라고 하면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이것입니다. 뭘까요? LDL 콜레스테롤입니다. 물론 이제 다른 것들도 중요해요. 에이치디엘도 중요하고 중성지방도 중요하고 요즘에 뭐 non 에이치디엘이라는 것도 중요하고 뭐 LDL이 그대로 반영이 안 된다고 해서 아포비 단백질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일반인들이 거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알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 본인 혈압에 대해서 알잖아요. 피드백이 되잖아요. 내가 오늘 혈압이 높은지 낮은지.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은 요거 하나만큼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은 대부분의 경우는 LDL 콜레스테롤 때문에 드시고 계십니다. LDL 수치만큼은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셔서 한번 여쭤보세요. 지금 제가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얼마인가요? 그러면 뭐 백이면 백, 칠십이면 칠십, 뭐 백육십이면 백육십 뭐 이런 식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매번 피 검사할 때마다 어떻게 유지되고 있는지 어, 여러분도 자꾸 여쭤보고 그 수치를 여러분도 자꾸 되새김질하면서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를 어, 아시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이 콜레스테롤 수치 피 검사를 해도 이 수치에 대해서 본인이 알려고 하지도 않고요. 뭐 알려드려도 아무 감이 없습니다. 단지 그냥 의사가 약 처방을 해주니까 복용을 하고 왜 복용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사실은 콜레스테롤 수치 높아봐야 아무 증상이 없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약물을 복용하면 보통 LDL 수치 때문에 복용을 하는데 LDL 수치가 아주 약물을 복용하면 특히 한국인들 저용량에도 뚝뚝 잘 떨어집니다. 이렇게 떨어진다고 해서 아무것도 좋아지는 증상 없거든요. 증상의 변화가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은 사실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도대체 내가 이 약을 왜 먹어야 되는 건지, 이 약을 먹는 게 나한테 뭐가 좋은 건지 아무것도 와닿는 게 하나도 없죠. 그냥 먹다 보면 뭐 안 먹기도 하고 이거 내가 왜 먹어야 되는지 의문을 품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고지혈증 약은 보통 순응도 compliance가 떨어지고 약물을 왜 복용해야 되는지, 이 약 끊으면 안 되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이 분명히 약물을 처방받은 이유는 대부분의 경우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분명히 일정 수준 이상으로 높았고, 그 높은 수치는 약물을 복용했을 때의 어떤 단점, 부작용보다 약물을 복용했을 때의 이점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여러분이 약물을 복용을 시작을 했던 거고요. 여러분은 몰랐겠지만 여러분이 그 약물을 복용함으로써 대체적으로 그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보통 뚝뚝 떨어졌고 정상 범위 이내로 유지되고 있을 겁니다. 정상 범위로 유지되고 있으면 보통 약물은 계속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계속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 거고요. 의사들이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 주기로 피검사를 권합니다. 그렇게 피검사를 하면서 전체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찰하고 특히 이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심을 갖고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관심이 없었겠지만 그런 정도의 수치에 대해서는 환자 본인도 좀 알고 따라가면서 피드백을 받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그 수치를 모르면 이게 내가 약물을 왜 복용하고 있는 건지, 이 약을 복용함으로써 뭐가 좋아지는 건지 전혀 모르거든요. 어, 콜레스테롤 약을 복용하는 이유는 음, 십 년, 이십 년 뒤에 발생할 수 있는 어, atherosclerosis, 그러니까 죽상경화에 의한 혈관의 변형, 심혈관계 질환으로 사망할 가능성을 낮추기 위해서 복용하는 겁니다. 당장 발생하는 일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LDL 콜레스테롤, LDL 수치만큼은 좀 일반인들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이 콜레스테롤 약물을 계속 내가 과연 복용해야 되냐, 평생 복용해야 되냐, 약을 끊으면 어떻게 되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상을 앞으로 제가 계속 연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공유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